어, 시골 학교라고 해야 되나요? 어, 어쨌든 간에 십삼 번 도로 안쪽에 있으니까 완전 시골은 아니에요. 음, 시골 학교에 왔어요. 어, 지금 이제, 어, 학교 선생님으로 일을 하고 있는, 어, 여기 여성하고, 어, 사귀, 사귀는, 어, 아는 분이 있걸래 여기를 왔습니다. 음, 이렇게 와보니까, 야, 학교 운동장인데 잔디는 거의 다 비어 있고, 어, 마당도 이렇습니다. 음, 뭐 학교가 뭐 다 이렇죠. 여기 그런 데가 많죠. 어, 이제 여기 학교 선생님이 나이가 아, 서, 서른 살이에요. 늦은 나이죠. 그런데 이제, 어, 제가 아는 분이 이 라오스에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많은 여성들을 만나는데 제가 그런 소리를 했죠. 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그 선생님이 차분하고, 어, 성격도 조용하고, 어, 사치도 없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기본이 일단 돼 있잖아요. 열심히 일도 하고 그런 거를 손을 통해서, 손톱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제가 봤어요. 근데 자꾸 이제 외면을 하더라고요. 예, 친구, 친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깝게 이렇게 지내시는 분인데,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니, 우리 나이에, 우리 나이에 이런 삼십 먹은 착한 여성을 어디 가서 구하냐. 비엔티안에서 찾기 힘들다. 어, 제가 좀 일침을 놨어요. 말로써. 말로써 일침을 놨더니 다시 사귀어보고 했다가 해가지고 요즘 다시 이렇게 만나고 있는데요. 어, 역시나 지금 이제 왜 이곳을 왔느냐면, 앞으로 라오스에 오래 머물게 되면 이 학교 근처에 땅을 사서, 어, 집을 짓고 싶다. 아, 그래서 같이 이제 그 여성 선생님하고 같이 왔어요. 같이 이렇게 아내하고 이렇게 왔는데, 어, 이제 얘기를 해보면 알잖아요. 어, 땅에 대한 얘기라든가 기타 등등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니까, 어, 상당히 괜찮은 여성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어, 봐온 여성 중에서는, 어, 나이 먹은 사람이 만나기에는 가장 좋은 여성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여성이 이제 많이 얼굴이 더 밝아졌어요. 그 선생님이. 왜냐하면 이 한국 사람과, 어, 사귀는 것이 한 이 년 정도 실갱이를 계속 좀 했는데 이제 적극적으로 만나기로 하니까 표정이 많이 밝아지네요. 자, 그 덕분에 학교 구경도 좀 하고 있습니다. 얼굴 표정이 아주 밝죠? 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영상을 내보내기는, 음, 좀 얼굴 때문에 좀 그럴 거예요. 뽀삐냥 유니, 어, 유니 헵, 어, 헵, 다이. <laughs> 예.
ກໍມັນຖືໂຄງການ
아, 어, 얼굴 찍어도 괜찮다고 얘기를 하네요. 우리 저기 노처, 노처녀 선생님인데 환하게 웃고 있어요. 예, 그쵸? 음, 어떻게 보면은 뭐 라오스에서는 꽤 늦은 나이고 결혼할 수 없는 나이입니다. 삼십이면은. 그리고 노처녀 선생님 치고는 예쁘죠? 하여튼 이렇게 음, 일을 하는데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물건도 이렇게 인터넷으로 좀 팔고 열심히 활동하려고 생활하려고 그렇게 하는 여성이에요. 어, 참 어, 마음씨도 어, 좋고 성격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어, 나이 어, 좀 있으신 분들이 이런 곳에서 재혼을 하거나 이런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어, 비엔티안 시내에서 그런 그 일반 여성들 이렇게 바라보는 것보다는 조금 외곽이라도 이런 직장이 있고, 더군다나 학교 선생님은 대학교까지 다 나왔잖아요. 그 일정한 그런 그, 어, 생각을 갖고 사는 이런 분들을 만나면 더 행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ແມ່ນຫຍັງດີ?
ອັນນີ້ຈະເບິ່ງ ນີ້ນ້ຳຕານໃສ່ໄດ້
어,
ເປັນຫຍັງບໍ່
ເຈົ້າ <laughs> 지금 그, 아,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여행을 오시면서 이 아내의 선물을 이렇게 어, 좋은 거를 챙겨다 주셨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눈 뜨자마자, 눈 뜨자마자 지금 이걸 열어보더니 어, 아주 그냥 어, 좋아서 난리가 났어요.
ບໍ່ໄດ້ຫວາ?
이 보통 이제 한국 화장품이 <laughs> 한국 화장품이 특히 그 어, 린스라든가 린스 그렇죠? 네, 린스나 로션 같은 게 이 기초 화장품이 상당히 좋잖아요. 어, 그걸 예전에 한번 그 한국에 갈 때 일 년 전이죠. 이제 한국에 갔을 때 그걸 한번 어, 선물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러더니 맨날 그것만 찾아 썼더라고요, 나한테. <laughs> 그런 거 사달라고 그랬는데 이번에 또 우연히 또 우리 또 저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사오셨는데 막 그냥 난리가 났어요. 저는 한국 화장품을 안 사줘요. 어, 보통은 립스틱 정도만 사줍니다. 네, 가격이 좀 저렴해요. 립스틱하고 그 음, 선크림, 음, 선크림 정도만 사주는데 아 뭐 <laughs> 예, 하- 한국 화장품에 길들여지면 여기서는 비용이 너무 크니까 어, 소비가 너무 많아지니까 그렇게 안 해주거든요.
อ๋อ ເອົາເບິ່ ງ
근데 좋은가 봐요. 하여튼 저는 잘 모르겠어요. 화장품을 뭐 여성들은 그런 걸 아는 것 같아요. 한국 화장품이 어, 여기 라오스에서도 인기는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많이 찾지는 않아요. 라오스 여성들이 쉽게 찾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ເຈົ້າເວົ້າບໍ່ມີ
ຂອບໃຈເດີ້ ລູກຄ້າ.
ແມ່ນໃຜຂອບໃຈ. 어, 예.
ຂອບໃຈຫຼາຍ
<laughs> 지금 어, 복장이 이 잠잔 복장에 눈 뜨자마자 지금 <laughs> 여기 막 그냥 나와가지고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끔은 음, 뜻하지 않게 이렇게 구독자분들한테 음, 참 해드리는 것도 없이 이렇게 과한 선물을 좀 받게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 참 미안하죠. 괜히 그 그분들한테 이렇게 해드리는 거 없이 이 선물 받는다는 자체가 어, 좀 어, 너무 미안하고 그런 생각이 좀 음, 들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가실 때, 저도 가실 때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어, 목청 꿀이라도 이렇게 어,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꿀이 좀 글쎄요, 이번에는 좀 시앵쾅 쪽에서 구해온 그 괜찮은 꿀이 있어요. 어, 다행히도. 그래서 그렇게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야 제가 좀 마음이 편거든요.
자, 장마철 라프레를 가는데요. 요새 이제 음, 우기인데도 우기에도 비가 오는 양이 다 틀리잖아요. 최근에 이 방비엥 쪽에 비가 많이 왔다고 그러는데 여기도 어, 물이 많이 찼죠. 불과 한 그 육지 육지라고 해야 되나요? 어, 하여튼 이런 그 해수면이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남아 있어요. 자, 이제 어, 배를 타고 어, 라프레 쪽으로 이렇게 어, 건너가고 있는데요. 물이 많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높게 이렇게 오죠. 어, 부두가 예, 부두가 어딘지 종전에 구분이 좀 잘 안 가요. 예, 지금 이제 이렇게 배에서 내리는 과정에서 야, 너무 신기한 과일나무를 봤어요. 이 몸통에 몸통에 이렇게 그냥 곰팡이처럼 피듯이 어, 열매가 열었는데 과일인데요. 어, 먹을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다른 일행이 좀 있어가지고 같이 타게 됐어요. 가급적이면 이제 저희 그 같이 오신 여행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안 찍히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각도가 좀 잘 안 나오네요. 자, 이제 야외에서 이렇게 식사를 하려고 어, 테이블에 이렇게 음식을 펼쳐놨어요. 어, 생각보다 음, 괜찮아요. 야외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정도인데 선풍기 하나 정도 틀으니까 뭐 있을만 하네요. 음, 그렇게 하고 여기서 일하는 직원하는 일하는 서빙 직원인데 어, 여기 마을에서 다 주변 마을에서 산다고 그래요. 자, 오늘따라 이렇게 밥을 주문했는데 시간이 꽤 걸린 이유가 음, 오늘 버스로 여기 관광객 관광객은 아닌 것 같고요. 이 나라 연예, 연예인이라고 해야 되죠. 어, 그런 사람들이 어쨌든 촬영을 하고 있어요. 긴팔에 긴 바지 착용을 잘 라오스 사람들은 하지 않아요. 뭐 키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한, 여기 라오스 사람으로는 한 백칠십 한 삼 정도 되면 큰 키에 속하죠. 자, 지금 여기에 와서 무슨 일인가 예, 물어봤더니 음, 그 미인들, 남자뿐이 아니고 남자 여자 이렇게 그 선발해 놓은 그런 직원, 아, 그런 사람들의 그 사진 찍는 거래요, 오늘은. 음. 그래서 사, 오, 야, 포즈 취해주네요. 오, 응암라이. 야, 야, 뷰티풀. <laughs> 예. 아, 지금 여기뿐이, 여기저기뿐이 아니고, 어, 남자들도 저렇게 사진을 쭉 찍고, 음, 운동하는 장면도 찍고, 이런 그 찍는 대회를 한다고 하는데요. 예, 미인들의 기준에 선발을 뽑아놓은 걸 보니까, 어, 대부분에는 키가 조금 큰 사람들, 그 다음에 어, 코도 크고 서구형, 음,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프랑스 식민지에 오랫동안 음, 있었다 보니까 프랑스의 그런 그 혈통을 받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미인으로 보통 선발을 하는가 봐요. 여기는 완전히 서양인이지, 예, 그죠? 네, 동양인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볼 때 이런 사람들이 미인으로 선발된 게 좀 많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음.
그쵸? 그래서 오늘 어, 라오스의 미인들이 어, 뽑아놓은 미인들이 어떤 사람들일까 이렇게 궁금했는데, 아, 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하고는 좀 많이 달랐어요. 음, 물론 뭐 키가 약간 적은 사람들도 있긴 있어요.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큰 키, 그 다음에 어, 서구형 몸매를 갖춘 음, 그런 기준으로 미인을 선발하는 듯 싶고요. 여자들뿐만이 아니고 남자들도 그런데 어, 남자들이 지금 이 근처에 없고 다른 데에서 이렇게 멀리 가 있는 상태라 영상 촬영이 안 됩니다. 한번 끌어 당겨서 찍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토요일이에요. 어, 토요일이고 지금 이제 방비엥의 그 호텔, 호텔에서 아침을 먹고, 아침을 먹고 이렇게 잠깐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어떻게, 어, 요즘에 보면은 제가 머리가 많이 <laughs> 빠지고 있어요. <laughs> 최근에 더 보면은, 아, 어쩔 수 없구나. 점점 너무 많이 빠지는데, 아, 라는 그런 그 모습이 카메라에 우선 잡힌다라는 거 그렇고요. 이제 식사를 하면서, 어, 같이 오신, 어, 분인데요. 어, 광주 쪽에서 이렇게 오셨는데 같이 얘기를 좀 많이 나눴어요. 어, 이제 어쨌든 육십 세대, 예, 예, 육십 년대에 어, 출생하신 분인데, 어, 그래도, 어, 많은 그 사회적인 공감을, 어, 얘기를 했고, 그런 공감대가 형성이, 어, 되어 있고, 이렇다 보니까, 아, 얘기하기가 뭐 즐거워가지고 수다를 좀 많이 떨었어요. 수다를 좀 많이 떨고 서로, 어, 뭐 사회적인 현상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또 미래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등등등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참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어, 밥 먹는 시간은 한 십 분, 십오 분 걸린 것 같은데 얘기를 나누는 시간은, 어, 한 시간을 훨씬 넘게 얘기를 나눈 것 같아요. 음, 이게 그 라오스에 살면서, 어, 라오스에 살면서, 어, 이러한 시간이 행복하고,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또 이렇게 라오스에 오시는 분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좋은 점이 뭐냐면, 아, 마음속에 담았던 얘기를 그 한국에서는 누가 알까봐 못 꺼내잖아요. 부끄럽고 부끄러운 일일 수도 있고 뭐 어떤 때는 참 알지, 알아서는 안 될 일도 있고 이런데 이렇게 해외에 나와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 서로 다 드러내놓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대화가 참 잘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진솔한 대화 같은 게 되다 보니까 음, 어, 좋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지금 블루라군 이 군입니다. 아, 삼 군 참. 근데 이렇게 저렇게 나이가 지긋하게 어, 든 프랑스인 부부예요. 어, 프랑스인 부부가 음, 여기 지금 옆좌석에 바로 옆좌석에 앉았다 이렇게 가면서 아주 그냥 살갑게 인사를 합니다. 아유, 뭐, 어, 눈인사도 하고 또 말 몇 마디 하면서도 가는데 잠깐의 대화지만 아주 그냥 즐거운 오후가 되라고 인사를 하는데, 와, 많은 생각을 저한테 주네요. 음, 우리 지금 한국 사람들 사회는 이 사람들을 경계하는 대상으로 삼고 있잖아요. 물론 뭐 이웃집 간에 잘 인사도 나누고 이렇게 하겠지만 절반은 그냥 본 듯 만 듯, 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경계의 대상으로 삼고. 근데 이분들이, 어, 잠깐 옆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이렇게, 어, 좋은 여행 되라, 다음 주에 한국에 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인사를 하는 데 대해서 제가 좀 감명을 받았어요. 음, 감명을 받았고, 잠깐 또 이렇게 삼 군에 왔으니까, 어, 어, 삼 군 설명드리자면 관광객이 많이 줄었죠. 어, 관광객이 많이 줄었어요. 물론 이제 여기 삼 군에는 주로 외국인들이, 에, 오는, 음, 곳입니다. 지금 일 군에 거쳐서, 어, 바로 삼 군까지 이렇게 왔고요. 어, 물이, 물이 제법 맑죠? 음, 푸르른 물이죠? 바로 옆만 하더라도 전부 다 흙탕물이에요. 이, 그런데 이 천연의 수영장, 일부는 뭐 인공적인 요소도 물을 가두는 데는 있겠지만 이런 그 수영장 여건을 갖춘 블루라군은, 음, 물이 좀 비교적 맑은 수영장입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자, 하여튼 오신 손님은 지금 수영을 하고 계시고, 어, 저는 이제 그 보따리, 짐 보따리를 봐가면서 이렇게 한가한 시간을, 어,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라오스에 살면서, 어, 덕을 많이 보는 게 유튜브를 해가며 덕을 많이 보는 거죠. 유튜브를 해서는 수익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게 크지 않은 정도가 아니고 수익은 한 달에 백 달러가 안 될 때도 있고, 음, 백 달러가 넘, 넘을 때도 있고 보면은 아마도 평균, 음, 백에서 백이십 달러 정도 유튜브 수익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유튜브로서는 유-, 수익보다는 이렇게 많은 분들, 음, 각계각층의 다양한 분들을 만나가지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어, 제가, 어, 그런 데서 <coughs> 어, 어떤, 음, 지식이나, 어, 정신이, 어, 평준화되고, 어, 유지할 수 있는 근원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부분이, 음, 저한테 너무 좋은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라오스에 살면서도, 어, 제가, 음, 이렇게 한국 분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게 아마 제가 라오스 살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아요. 아마도 그렇지 않았었으면 라오스를 떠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음, 정말로, 어, 어, 행복한 노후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 여러분들을 많이 만나서, 어, 행복한 노후를, 어, 가질 수 있구나. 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오늘이 주말이죠. 어, 주말인데 이 오늘 오신 분 얘기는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유튜버로서도 좀 활동을 더 하면 어떻겠느냐. 어, 꾸준하게, 어, 소식을 알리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음, 그러신데 그런 말씀을 좀 하는데, 어, 제가 게을러서 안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음, 그리고 유튜브에 대해서 많은 그런 유튜브 올리는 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지를 못한 것 같아요. 좀 결여돼 있죠. 유튜버로서의 정신이 결여돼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음, 그래도 그래도 제 살아가는 모습의 일부이니까 그 여행이 됐던 어떤 뭐 주변과의 대화가 됐던 뭐 이런 사소한 거라도 어 조금 더 담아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이 토요일, 어, 예, 예. 오늘이 토요일이고, 에, 오늘 오신 분은 원래는 어제 밤까지만 안내를 해드리기로 했던 거예요. 해드리기로 했는데 제가 시간이 널널해요. 그리고 대화하는 게 하도 어, 즐겁고 그래서 지금 오늘, 오늘 오후 한두 시까지는 음, 이 방비엥에 머물 예정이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이제 오후 네 시에 어, 전화통화로 좀 오늘 좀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어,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비엔티안으로 네 시까지는 돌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너무 좋죠. 저를 이렇게 찾아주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 음, 그런 부분이 어, 너무 좋고요. 하루 한 분 정도 만나는 거는 제 일상생활에서 대화를 하고 이렇게 산다는 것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많으면 그것도 힘든데, 어, 제가 유튜브를 아, 요 정도 수익을 올리면서 아니면은 그렇게 많이 하지 않고, 많이 하지 않고 요 정도에서 지금 지치지 않을 정도로 하루 한두 분 정도 이렇게 어, 만나뵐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많은 그, 어, 행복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진 라오스에서 균형된 삶을 어, 살고는 있다라고 생각은 해요. 음, 뭐 큰 수익보다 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어, 관광 안내를 해가면서 거기에 따른 그 수익도 일부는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그 패러글라이딩 하던 거하고 비슷해요. 패러글라이딩도 어, 놀면서, 놀면서 내가 즐거움을 어, 가져가면서 어, 실은 어, 거기에 따른 수익도 조금씩 있잖아요. 음, 여기에서 이 삶도 어, 이렇게 여행을 오는 거잖아요. 올 때마다 각지가 다 달라요. 올 때마다 각지가 다 다르고 어, 그런, 그런 모습을 어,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그, 어, 여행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약간의 수익이 또 비슷하게 발생을 하고 있어요. 너무 좋은 일이죠. 음, 요 정도면은 계속 제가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는 어, 요렇게 음, 또 부가적인 일로 어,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로 아, 제가 생활하면서 만족도가 있느냐 없느냐라는 그런 부분을 얘기를 했는데요. 어, 왜 만족도가 조금 더 있느냐면 이 경제적인 부분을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가정생활에서 좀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어, 투어를 하거나 이렇게 밖에 한번 나갔다 오면은 어, 소득을 조금씩이라도 아, 아내한테 꼭 어, 조금씩 줍니다. 어, 뭐 그러다 보니까 엄청 즐거워해요. 어, 제가 나가서 있으면 아, 소득이 <laughs> 연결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네, 그런 부분을 어, 또 집안에 가면은 또 즐겁게 맞아주니까 그것도 하나의 즐거움인 것 같고요. 이렇게 그냥 큰 거보다 그 소소하게 이렇게 어, 잔 즐거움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